남자가 옷을 물에 던지고 손을 흔들자 놀랍게도 옷이 스스로 줄을 서서 헤엄쳐 나가기 시작합니다. 깊은 곳에 도달한 옷들은 마치 집에 있는 세탁기처럼 빠르게 돌기 시작했고 세탁이 끝나자 옷은 다시 줄을 서서 남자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죠. 이런 마법 같은 빨래를 하는 남자는 평범한 노숙자였다가 갈 곳이 없어 수도원을 찾아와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에게는 어떤 어둠의 힘이 깃들어 있었고 기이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났죠. 비 오는 날 갑자기 남자의 몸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하는데 다행히 남자의 모습을 본 다른 수도사들이 찬물을 부어 남자는 겨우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남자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엄청난 양의 음식을 먹는다는 것이었죠. 남자 때문에 수도원의 식량이 걱정될 정도였기에 남자를 내쫓고 싶었던 수도원장은 교묘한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수천 년 동안 방치된 악취나는 우물로 남자를 데리고 가 청소하라고 시키며 우물물을 마실 수 있게 만든다면 수도원에 머물 수 있지만 실패하면 떠나야 한다는 조건을 내걸었고 남자를 감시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감시하던 사람은 직접 보고도 믿지 못할 광경을 목격하는데 남자가 자신과 똑같이 생긴 수많은 분신들을 소환해서 함께 우물 청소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죠. 순식간에 우물의 더러운 물을 다 빼내자 이 모습을 본 남자는 즉시 보고를 했고 수도원장이 직접 확인을 해보니 우물 속 물은 아주 깨끗해 있었죠. 수도원장은 어쩔 수 없이 남자를 계속 머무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는 낚시를 하러 강에 갔고 낚싯바늘에 자신의 침을 묻혀 물에 던졌는데 놀랍게도 낚싯대를 던지자마자 바로 물고기가 잡혔지만 너무 힘이 센 물고기 때문에 남자는 물속으로 빠지고 말았죠. 한참 후 사람들은 남자가 잡은 거대한 물고기를 보고 모두 놀라는데 수도원장은 이렇게 못생기고 거대한 물고기를 본 적은 없었다며 분명히 남자 때문에 강의 신들이 분노한 거라고 했죠. 수도원에 재앙이 닥칠까봐 걱정된 수도원장은 남자를 강으로 데려가 제물로 바치라고 명령했고 남자가 강물에 떠내려가는 순간 수도원장은 놀라서 주저앉아 버리는데